이제 집어등 켜서 뜨기 시작했습니다. 어, 깊은 곳에서 올라오기 시작했어. 이제 이제 올라오면서 이제 따문따문 나오기 시작하겠지.
집어등을 켜면 한치가 올라오는 원리가 뭐예요?
수면에 빛을 때리면 빛을 보고 모여드는 작은 플랑크톤들이 모이고, 그 플랑크톤을 먹으려고 작은 어류들인 고등어 새끼나 이런 것들이 모여들고, 그것들이 모이면 그때 이제 한치나 다른 어식어종들이 몰려들어서 먹이 사슬의 체인, keychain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어초가 있으면 어초단지에 작은 고기들이 모여들어서 큰 어종들이 모여들듯이 여기도 그런 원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집어등을 켠 직후에 갑자기 막 나오는 게 아니고 집어등을 켜고 나서 좀 있다가 집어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시간에 텀이 좀 있어요. 아, 좀. 아, 이제 뭐 안 나올 때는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염두에 두고 다음 채비를 계속 준비해야 돼. 그러면은 이카메탈이나 이런 채비들도 준비해 봐야 돼요.
오히려 오늘 패턴은 이카메탈에 맞을 수도 있다 생각한 거예요?
저는 이제 해봐야 아니까 해보는 거지. 해봤는데 뭐 반응이 없어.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카메탈은 약간 내추럴 컬러로 select했습니다. 이 수많은 상처들, 나와 함께 했던 그 시, 지난 시간들의 어떤 믿음 같은 거지.
네요.
이제 고등어가 오기 시작하고 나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집어가 되는 거라서, 고등어들이 이제 주변을 막 맴돌고 하면은 그때부터 한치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야!
자, 이십에서 액션을 주세요. 어머니, 가만히 좀 안 모릅니다.
자, 한 마리.
뭐에 나왔어요? 이카예요?
아니요, 아니요. 오모리그에 나왔어요. 와샤.
아니,
아, 뭐 쉽네. 뭐 계속 나오는데 넣으면 왜 못 잡지?
왜 난 안 나?
이십 미터요. 짜잔, 이카메탈이 나왔습니다. 액션을 싹 주니까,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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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아이씨, 아이씨.
지금 제 촬영 가방에 무슨 짓을 하신 건가요?
아, 검은색이라고 괜춘. 오!
아!
폴링 에이트. 몇 마리지? 세 마리인가?
아니 왜 난 안 와?
오!
왜, 왜 전 안 오죠?
짱! 봤어요? 왜 이렇게 쉬워요? 왜 못 잡지? 들어봤어? 삼봉 이선생이라고? 로드가 좋네. 이미 무게 부하가 가있고 너울이 막 치는 상태에서 들고서 낚시할 때는 그 미묘한 변화가 나한테 캐치가 돼야 되는데 잘 된 것 같아요. 야, 와샤.
제주 밤바다 그 한치가 걸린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짜잔. 와, 이 물 찼다 내려갔다 보여? 물 찼다 내려갔다. 이 물 팍 내뱉으면은 대참사지. 자, 조심히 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짠. 액션이 약한 거에 나옵니다. 저는 액션 너무 세게 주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쇼피치에 나온다는 얘기래요?
살짝 방금은 톡톡 쳐주고 이렇게 내렸다가 스테이 잡고 살짝 들어주려는 순간에 확 물었어요. 이제 이십 미터 부근에서 계속 나와요. 이십에서 십오 사이 지금 왔다 갔다 했고, 입질이 없으면 다시 이십오까지 내렸다가 액션 주면서 살짝 올리고 있어.
히트.
이제 에기도 뭐 하나만 막 고집해서 쓰면 안 돼요. 여러 가지를 돌아가면서 로테이션 하면서 이제 봐야지. 이걸 걸어 놓고 축광이 충분히 되도록.
어떠세요? 축광의 효능이 있다 생각하세요? 개인적으로?
입질이 없을수록 그 효능을 믿기 시작하지. <laughs> 입질이 없을수록 그 효과는 아주 강하게 다가오지. 어, 축광이 약한가? <laughs> 야광이 없나? 사실 케이무라로도 하고 축광으로도 하고 하면은 축광이 입질이 효과가 있는 것 같거든. 느낌이. 이게 뭐, 뭐가 어쨌든 어려울수록 뭔가 미신 같은 게 막 생기는 거지. 어?
종교가 <laughs> 믿음.
이거는 이건가 하면서 계속
히트.
헤비하면서 한 마리 잡고. 아, 지금 이렇게 올려봤을 때 뜯어먹은 게 별로 없으면은 아, 얘는 좀 인기가 없는 아이네? 하고 바로 짠! 유배를 보내고 새로운 아이를 이제 세팅하는 거지. 내추럴 컬러에 이제 낮에는 좀 괜찮았는데 밤 되면서 역시 아주 휘황찬란한 아이들이 인기가 있-, 생기는 것 같아요.
네, 밤에 되고.
그래서 그런 아이들로 넣을 겁니다. 아!
어, 히트. 더블 히트.
자, 피딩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렇게 한치가 피딩 됐을 때 고만고만한 사이즈들이 딱 고만고만하게 배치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즐거운 낚시네요.
야, 뭐 즐거운 낚시. 사실 이런 날은 이제 마릿수의 재미도 마릿수의 재미지만 서로서로 웃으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거죠. 네가 잡았네, 내가 못 잡았네 막 이러지 않아도 돼. 피딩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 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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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대포다.
사이즈 좋다.
오, 오, 봐요, 보여, 오, 야, 오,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보이십니까?
네.
아우, 막 힘써요, 힘써. 오, 좋습니다. 우야, 우야!
어때요?
자, 잠깐만.
옆에 것도 어때요?
어, 아,
왜, 왜 기대하세요?
옆에 것도 크죠?
아, 이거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저거 봐, 사이즈. 짜잔.
와, 어. 이건 뭐예요?
아, 이거가 바로 대포알.
대포입니다.
좀 작아서 크게 구별이 안 갈 수 있는데 모양이 다르 달라.
어, 화살 끝이 다르네요.
그렇죠. 요 끝을 통해서 이제 종류가 다른데 맛은 다 맛있다. 후후. 야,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대포알입니다. 근데 이거보다 훨씬 큰 애들이 있어요.
이 정도서부터 대포알이다.
이 정도부터 이제 대포라고 쳐. 너무 많이 잡았네. 한치 불쌍해서 왜 하나? <laughs> 아이씨야. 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오, 오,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오, 이 사이즈 좋아.
터져라!
지금처럼 사이즈 좀 좋은 눈을 꾹꾹 해요, 이렇게. 대포 왔쥬?
대포다!
아, 뭐 좋습니다. 저 뭐 페트병 딱 비교하면 나오죠. 아우, 한 두 개 사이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 어, 이런 사이즈들이 이제 진짜 맛있고 비싸고, 사실 시중에서는 보기 힘들어요, 이 사이즈가.
호프집에서 볼 수 없는 사이즈죠.
호프집에서는 볼 수 없어. 이 정도 사이즈가 이제 진짜 한치고, 이걸 우리나라에선 대포알이라고 하고 일본에서는 파라솔 사이즈라고 합니다. 파라솔 접은 거랑 비슷하게 생겼나 봐요. 우리나라 표현이 좀 더 저는 좋네요. 대포알. 어, 지금 열두 시까지 해가지고 이 정도 잡아.
저는 막 뭐 세 자릿수를 채워야 돼 뭐 이런 거가 없기 때문에 이미 옛날에 많이 해봐가지고 그런 거는 의미가 없고, 진짜 큰 녀석을 잡느냐가 문제였는데, 와, 대 to the bar 이런 거 잡으면 끝난 거죠. 이런 거가 한 네다섯 마리 나와가지고 손맛을 봤습니다. 손맛을. 그러니까 한치로 손맛 보는 게 중요한데 손맛을 봤어? 됐지 뭐. 이제 네 시 다 돼갑니다. 이제 들어갈 때 됐죠. 오늘 잘 나와서 좋았고, 오늘은 오모리그에 많이 잘 나왔어요. 보니까 이 단 채비에는 잘 안 나오고 오모리그 액션을 싹, 샤크리를 탁탁 치고 나서 스테이 하는 때 이제 많이 입질이 들어왔고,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 역시 채비는 다양하게 준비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스퀴드원 라이브 이거 몇 번 썼었는데 상당히 좋았다. 작아서 확실히 위화감이 좀 덜한 것 같고 예민할수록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이런 큰 삼봉 에기가 좋았을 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물이 좀 적극적으로 받쳐가지고 탕 쳐서 이렇게 폴링을 시켜야 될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큰 게 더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그래도 오랜만에 재밌는 낚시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